안녕하세요. 방병원 신경외과 원장 이종인입니다. 최소 침습 척추수술이란 말이 많이 생소하실 수 있는데, 최소한으로 척추 부위를 살짝 째서 문제가 되는 부분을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척추 부위의 통증이 반복되는 것을 방치하여 악화될 경우 결국 수술적 치료를 받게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되지만, 조기에 치료를 받으면 많은 경우가 비수술적 치료로도 호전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진료 및 검사 후 환자의 증상이 비수술적 치료로 호전될 수 있는 상태라면 약물치료, 물리치료, 운동치료, 통증 차단 치료술 등 비수술적 치료를 우선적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치료로도 해결이 되지 않을 경우 가급적 신체 부위를 보존하면서 문제가 되는 척추병변만 작은 관을 통하여 카테타를 넣어 치료하거나 내시경으로 병변을 제거하는 치료를 하여 최소한의 손상으로 빠른 회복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일반적인 최소 침습 척추수술입니다. 하지만 광범위하게 보면 현대의 기술이 좋아져 미세 현미경 수술, 경피적 고정 수술 등도 예전의 고식적인 절개 수술에 비하여 최소 침습 척추수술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최소 침습 척추수술로 치료할 수 있는 질환은 대부분의 모든 척추 질환이 가능하지만 광범위한 감압수술이나 척추의 변형, 불안정성 등이 있어 크게 절개를 해야 하는 수술은 최소 침습 수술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척추 질환의 대부분은 활동 시 나쁜 자세와 무리한 활동 등에 의해 디스크의 퇴행성 변화와 탈출로 신경 압박과 척추 관절의 변형으로 인한 것으로 경추부, 흉추부, 요추부 등 척추 주변의 통증과 경직으로 인한 척추 운동 범위의 제한, 팔다리로의 방사통, 감각 이상 등이 있고, 증상이 심해질 경우 감각 저하, 신경인성 파행 증상 및 사지마비, 대소변 장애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최소 침습 척추 수술은 국소 마취 혹은 수면 마취, 전신 마취를 하고 바늘만 살짝 넣어서 진행하거나 최소한의 피부 절개를 하여 유도관을 삽입하고 그곳으로 카테터나 내시경을 넣어 씨암이라는 방사선 조영 감시장치를 이용하여 척추 질환을 확인하고 디스크를 제거하는 방식으로 신경이 지나가는 곳을 넓히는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필요시 예전 방식의 절개 수술보다 최소 침습 방식을 통하여 고정수술 등 상당히 큰 수술도 할 수 있습니다. 질환들을 최소 침습 척추 수술로 진행하는 이유는 척추 치료 시 피부와 치료 부위 사이의 조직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술 시간이 단축되고 출혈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빠른 회복을 기대할 수 있어 환자의 상태가 좋지 않거나 나이가 많은 환자에게도 부분 마취를 통하여 치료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소 침습 척추 수술을 받았다 하더라도 큰 수술과 다름없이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척추의 자세 교정과 근력 운동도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척추 질환의 발생은 결국 무리한 활동이나 좋지 않은 자세로 일상생활을 하면서 발생하므로 평소 자세 교정과 스트레칭, 근력 운동을 수시로 하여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이고 유연성과 코어 근육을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 방병원 신경외과 원장 이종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